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오늘은 추억의 소야곡, 그 옛날 있었던 장발 단속과 미니스커트 단속에 관한 추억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흘러간 청춘, 꺼진 청춘도 다시 보자. 천구백칠십 년대 살으셨던 분 계시죠? 손 들어보세요. <laughs> 저요, 연식이 좀 오래돼가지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한참, 에, 청춘이었습니다. 이십 대죠. 당시 저 길거리 맘 놓고 다니지 못했습니다. 파출소 있는 쪽은 싹 피해서 가고, 또 어디쯤 가면 파출소가 있다는 걸 정확히 미리 알고 돌아서 가고 그랬습니다. 왜요? 음, 머리, 머리가 장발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 화, 화가기 때문에 좀 예술가스럽게 보이기 위해서, 지금은 그래도 좀 간-, 뭐 괜찮은 편이잖아요. 그때는 그래도 젊은, 예, 패기가 있어가지고 뭔가 좀, 예, 남보다 색다르기 위해서, 당시는 예, 십 대나 이십 대나 거의가 다 머리를 길렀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그 비틀스, 비틀스라고 아시죠? 그 비틀스가 장발의 더벅머리로 히트를 쳤습니다. 어, 비틀즈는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I wanna hold your hand 내지는 헤이 주드, 뭐, 뭐 그 사람들의 히트곡은 아직도 영원히 이, 참 인기를 얻고 있죠. 요즘에 비티에스가 비틀즈, 이십일 세기의 비틀즈라고 그러는데 이십 세기는 비틀즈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걔들이 글쎄 런던에서 검은 머리를 이만큼 길어가지고서 I wanna hold your hand 하는데, 정말 젊은이들은 새로움에 그냥 이 젖으면은 헤어나질 못하잖아요. 그리고 남자들은 그렇고, 또 여자들은 또 미니스커트가 유-, 유행했어. 미니, 미니스커트.
그 보그라는 잡지가 있어요, 미국에. 그 다음에 바자라는 잡지도 있고, 그 패션 잡지인데 거기에서 튀기라는 여자가 있었어요. 튀기는 어, 뭐 좀 안 좋은 얘기지만 백인과 흑인과의 사이 내지는 백인과 한국인과의 사이에 나오는 아이들의 튀기라고 그러긴 했는데, 그 튀기가 아니라 그, 그 여자 이름이 튀기였었어요. 그 여자는 진짜로 말랐어요. 그냥 그 마른 여자가 미니스커트를 입고 그 유행하는 에, 그 패션 잡지에 나오니까 일대 세계에서 센세이션을 일으킨 거예요. 그때만 해도 무릎 밑으로 오는 미니스커트가 전부였거든요. 아니, 미니스커트가 아니라 그 후리아지는 약간 뭐 뭐랄까 육십 년대에는 좀 그 뭐라 그랬죠. <laughs> 여자들 옷에 관한 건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저기 허리는 잘록하고 밑에는 약간 벌어지고 지금 뭐 우산 비슷한 스타일로 그런 거가 요 무릎을 내놓으면 그 정숙한 여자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튀기라는 여자가 미니스커트를 입고 그냥 하, 그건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그런 여자였습니다. 엘리자베스 테일러나 마릴린 몬로는 아, 섹시해가지고 뭐가 좀 뭐랄까 건강미가 있어 보이고 약간 뭐 정말 정욕이 넘쳐 보이는 그런 얼굴이지만, 튀기라는 여자는 음, 어떤 저 강아지와 치와와처럼, 아주 치와와 쬐끄맣잖아요. 그렇듯이 어떤 남성이 여성을 보호 본능이 일으킬 만큼 아주 연약해 보이는, 그러나 바싹 말라가지고 그냥 다리를 길쭉한데 무릎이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가까이 쭉 올라가는 그런, 그냥 뭐 진짜 막 한마디로 말해서 옛날 일본 말로 사레마다 빤스마랑 <laughs> 비슷한 거예요, 미니스커트가. 그거가 일대 세계를 휩쓰는데 우리나라도 휩쓸었습니다. 육십 년대에서부터 칠십 년대까지. 그러는데 젊은이들이 뭐 길거리마다 전부가 다 미니스커트 입고 되고, 여자들은, 남자들은 머리가 치렁치렁 하는 거, 이발소에 영업이 안 돼. <laughs> 왜냐면 두 달, 석 달에 한 번씩 깎으니까. <laughs> 그래도 그런 젊은 뭐라 그럴까, 어, 바람이 세계를 변화를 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즘에 젊은이들이 케이팝에 그냥 기, 휩쓸리고 그 케이팝의 댄스 버스킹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듯이, 당시에는 비틀즈의 그 장발과 튀기의 미니스커트가 일대 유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느 날 그 윤복희라는 그 가수 아시죠? 어, 그 윤복희가 미국에서 돌아올 때 미니스커트를 입고 왔었답니다. 근데 정확한 건 아니래요. 사실 그날 밤에 도착했는데 무슨 뭐, 음, 그렇지만 어쨌든 그 여자가 체험으로 우리나라에서 입고 들어온 것만은 사실이에요. 윤복희는, 에, 미군 미팔군 무대에서 활약을 하다가, 에, 미국에서 활약을 했는데 코리아 키튼즈라고 그래가지고 어, 여성 듀엣이든가 셋이 했던가 그랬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최고로 인기 끌다가 돈 좀 벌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온 거예요. 근데 그때 돌아오면서 미니스커트를 입고 왔는데 그, 그 사람은 배우라서 단속을, 저기 가수라서 단속은 안 했지만 일반 서민들은 그냥 젊은이들이 파출소를 피해 댕기고 뭐 그냥 엄청 그 저 단속에 이 참 걸려 들어가서 애를 먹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잠시 또 얘기할게요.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사실 우리나라 정치가 좀 약간 암흑기였습니다. 유신시대라고 있었습니다. 유신 시대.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유신헌법이 선포됐어요. 전문 십이 장 백이십육 조, 부칙 십일 조로 된 유신헌법은 뭔가 하면은요, 한마디로 말해서 국민들 꼼짝 마라, 권력에 도전하는 자 가만히 안 둘 거야, 이러면서 국민들을 그냥 꼭 조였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자유롭게 이 서방 세계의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던 젊은이들이 어느 날 갑자기 유신시대의 법이 개정이 돼가지고 천구백칠십일 년 시월 경범죄 처벌법이 발효가 됩니다. 그래서 장발과 미니스커트는 퇴폐 풍조다 이래가지고, 아, 이게 왜 퇴폐 풍조인지 모르겠어. 어쨌든 단속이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무릎 위에 뭐, 뭐 이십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자를 가지고서 경찰관이 돌아다녔고, 또 장발 단속이 얼마나 많았는가 하면은 천구백칠십 년 한 해에 만 이천팔백칠십 건이 단속이 됐습니다. 엄청난 숫자죠. 만 이천 명이 강제로 머리를 깎아야 됐어요. 파출소에 걸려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돈이 있던 없던 그, 그 바리깡으로 다 밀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나쁜 경찰관은 뒤에만 밀면 괜찮은데 앞에서 쫙 밀었어요. 그리고 홀랑 깎아야 돼. <laughs> 저도 딱 한 번 걸렸어요. 남영동에 그 지금은 파출소가 없어졌는데, 어, 성남극장을 가려고 거기 제, 제 개봉관이었었어요. 어떻게 하다 서울역에 잘못 내려가지고 내려서 이제 가는데 남영동 파출소 앞에 지나가다 야야야야 컴온 이래가지고 <laughs> 아이고 영화 구경커녕 네 시간인가 다섯 시간인가 대기, 대기하고 있다가 한 삼십 명이 한꺼번에 저기 뭐야 그, 그 경찰관 있는데 임시 그 천막 비슷한 거에 가지고 의자 놓고 바리깡으로 밀었어요, 밀었어요. 근데 미는 게 정식으로 이발관처럼 밀어주는 게 아니라 그냥 확확확확 밀어. 그래서 다시 이발소에 가서 극장 갈라 그러던 돈으로다가 머리 새로 이발했는데 그것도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말도 못하고 스포츠 머리로 겨우 했어요.
그런 시대에 살았습니다. 참, 에, 우리 대한민국의 이 당시는요, 물론 새마을 운동이니 뭐 그냥 경제 이 발전을 위해서 모두가 다 매진하고 있었을 때이긴 하지만 대망의 칠십 년대라 그러긴 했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 예, 자유가 억압이 되었었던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통행금지가 있었잖아요, 그 당시에. 어? 그 팔십 년대 전두환이 들어와서 이제 그 통행금지를 해제시켰지만, 물론 그 남북 간의 대치도 있었긴 하지만 통행금지가 아주 불편했어요. 통행금지 저도 두 번인가 세 번 걸렸었어요. 그래가지고 삼천 원인가 오천 원인가 벌금, 어, 종로에서 걸렸는데요. 서대문 지금 그 저 문화일보 건너편에 거기가 집결심판장에 있었어요. 거기서 삼천 원인가 오천 원 주고 그 벌금 물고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또 당시는 하기식이라고 있었습니다. 요즘에 젊은이들은 하기식이 도대체 뭐야 그렇게. 극장 가서도 영화를 볼 때 국기가 나오잖아요. 그럼 전부 다 일어나서 그냥 이러고 있었어요. 이러고. 참 그때 웃기지도 않았어 정말. 극장 안에서 영화 저기 뭐 감상하러 가는 사람들이 애국, 애국 뭐 국기에 대해서 이렇게 뭐 동해물과 백두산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다시 앉아가지고 영화 구경했고, 또 하기식은 뭔가 하면은요, 오후 여섯 시 되면 길 가던 사람 자동차까지 싹 멈춥니다. 그래가지고 시청 앞에서 태극기가 내려가잖아요. 그럼 다 내려갈 동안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다가 다 내려가면 이제 움직이는 거죠. 참 그때는 그랬어요. 여러분 칠십 년대 기억나십니까? 우리들의 청춘 시대. 그래도 그때는 순수하고 기쁘고 행복했던 시절이었습니다. 지금은 안 행복하냐고요? 조금 행복해요. <laughs> 행복은 불행하지 않은 게 행복이라고 합니다. 행복 스스로 마음속으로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인생이 행복해지는 거죠. 오늘은 배호티비 특집 칠십 년대 장발 단속과 미니스커트 단속, 그 다음에 국기 하강식, 통행금지 시대, 유신 시대 이런 얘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구독, 구독, 구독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